저희도 카페쇼 나갑니다. 부스 대여비, 전기, 급배수, 테이블 및 인쇄물, 팜플렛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인건비 들어갑니다. 왔다 갔다 경비, 식대 들어갑니다. 식대, 숙박 비용이 들어갑니다. 숙박 비용.
삼백삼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구십육만 원 더하기 사십만 원 더하기 삼십만 원 더하기 오십만 원 더하기 팔십만 원.
무조건 적자입니다. 흑자가 날 수가 없어요. 야, 이게 좀 다시 생각해보도 미쳤는데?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각 지역별로 벡스코나 코엑스나 킨텍스 이런 데서 하는 카페쇼, 카페쇼에 참가하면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까? 이 얘기에 대해서 해볼 겁니다. 요거는 일단 로스터리 업체들, 아직 카페쇼에 나가보지 않은 업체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이고, 뭐 그냥 돈에 대한 건 다 궁금해 하니까 실제로 수익이 얼마나 될 수 있는가, 왜 카페쇼에 그렇게들 많이 나가려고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나간다는 얘기는 부스를 빌려서 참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모든 참가 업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경험하고 제 주변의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카더라와 함께 제 기준에서 종합적으로 내린 이야기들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많이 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더 적게 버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전혀 얘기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로 들어주시면 좋겠고, 저의 이야기, 제 주변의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종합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얼마를 벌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카페쇼에 참가하면 돈이 얼마나 드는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카페쇼 참가하려면 일단 부스를 빌려야 되겠죠. 부스 대여비 얼마일까요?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미터, 한 칸 기준. 이건 또 일반적인 기준인데 어떤 데는 뭐 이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 이런 곳도 있고 이 곱하기 삼인 곳도 있고 크기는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대체로 요 안팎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평 내외죠. 한 평 내외. 딱 요 한 칸 부스를 빌리는데 부스 비용이 서울 카페쇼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비싼 데는 사백에서 오백인 곳도 있습니다. 한 삼백 정도로 한번 잡아볼게요, 일반적으로. 근데 커피 앨리는 좀 얘기가 달라요. 커피 앨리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부가세 별도. 그래서 실제로는 백육십오만 원이다. 아, 그래서 삼백삼십 또는 백육십오 이렇게 부스 비용이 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 한번 적어가면서 할게요. 자, 부스 삼백삼십으로 잡겠습니다. 한 칸의 경우입니다. 조그마한 경우 한 평, 한 칸의 경우. 자, 그리고 부스만 빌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전기를 신청해야 되고요. 급수 배수를 신청해, 인터넷을 신청해가지고 쓰는 경우들도 있고, 요런 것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내가 얼마큼 장비를 차리고 할 거냐에 따라 다른데, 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증설을 시키고 급배수 신청을 하면 급배수가 아마 십팔만 원인가 뭐 이십만 원 정도 하고요. 전기는 일 킬로미터당 팔만 원인가 뭐 이러니까 한 삼 킬로미터 증설하면은 삼, 팔, 이십사, 이십사만 원 정도 들어갈 거고요. 뭐 어떤 데는 하루에 얼마씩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모든 카페쇼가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대략적으로다가 급배수 이십만 원에다가 전기 한 이십오만 원 잡아서 사십오만 원 잡을게요. 여기다 와이파이까지 해가지고 전기, 급배수, 와이파이까지 해서 한 오십만 원 잡겠습니다. 물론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전기도 안 하고 그냥 기본 이 킬로미터 안에서 그냥 핸드드립만 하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게 하면은 돈이 안 들 수 있습니다. 난 배수 필요 없어. 배수되는 거 그냥 내가 화장실에 퍼다 나르면서 버리겠어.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나 와이파이 필요 없어, 내 핸드폰 테더링 하면서 나는 부스에서 밖으로 안 떠날 거야 하면은 이 돈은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들어가게 할 수도 있다는 거. 세 번째, 인건비 들어갑니다. 한 부스가 그래도 원활하게 고객이랑 소통하면서 결제도 하고 설명도 하고 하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세 명이 필요합니다. 두 명 애매해요. 두 명 하면은 힘들어요. 한 명 화장실 가면 한 명이서 막 결제하고 설명하고 이렇게 안 됩니다. 추출도 계속 해야 되고요. 시음도 도와드려야 되고요. 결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세 명이 필요합니다. 세 명. 그래서 세 명의 인건비가 들어가겠죠. 하루에 팔만 원 잡고 삼, 팔, 이십사, 하루에 이십사만 원, 사 일 하면은 구십육만 원입니다. 내 인건비도 쳐야 되잖아요. 그죠? 나도 일했으니까. 야, 이것만 해도 얼마야? 거의 오백만 원 다 돼가지고 벌써 여기만 해도. 자, 그리고 이제 부스를 빌리게 되면 테이블 같은 거, 그리고 뭐 현수막, 뭐 인쇄물 같은 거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 이런 비용이 제법 듭니다. 물론 이제 이미 이동식 테이블 있고 이런 분들은 돈이 안 드시겠지만은 처음 참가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테이블을 사야 돼요. 거기에 맞는 테이블 한 두세 개 사고 현수막 같은 거 붙이고 이런 비용도 제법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 오십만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및 인쇄물, 팜플렛을 만들 수도 있고요. 또 홍보를 해야 되니까 한 오십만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많이 잡은 거 아니에요. 테이블 이런 거 접이식 하나 하면은 한 십몇만 원씩 하거든요. 두 개를 산다고 해도 이삼십만 원 그냥 나오죠. 인쇄물 현수막도 하고 뭐 세울 것도 하고 팜플렛도 만들고 이러면은 비용 많이 나옵니다. 한 사십만 원 잡을 게 많이 안 썼다 치고. 자, 또 뭐가 들어갈까요? 다섯 번째는 경비가 들어갑니다. 왔다 갔다 경비. 물론 서울에 계신 분들이 서울 카페쇼 나가면 경비가 좀 적게 들 수 있겠죠. 근데 지방에 있는 저희가 서울 카페쇼 가게 되면 경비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제 기준에서는 여기서 그까지 가는데 제 차 끌고 가면은 기름값 왕복하고 도로비 왕복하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든다고 보면 되는데요. 요만큼만 잡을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직원들 케이티엑스 타고 올려 보내려고 하면 케이티엑스 왕복 비용도 챙겨주고 하면 돈이 좀 더 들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타협해서 한 삼십만 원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또 뭐가 들어갈까요? 식대 들어갑니다. 식대. 세 명의 식대 오 일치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하루 전날 가서 장비를 옮기기 때문에 실제로는 오 일이 들어갑니다. 오 일 동안 하루 두 끼 먹었다고 생각할게요. 한 끼에 만 원 잡아서 최소로 잡았죠. 세 명이니까 하루에 육만 원인데 오 일이니까 오, 육, 삼십, 삼십만 원 잡아요. 근데 하루 두 끼만 먹여가지고는 불만이 있을 수 있겠죠. 아침에 샌드위치 같은 거 사 먹이고, 그리고 중간에 또 비타민 음료 같은 거, 그리고 야식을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십만 원 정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휴게소에서 또 부스라이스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한 오십만 원 정도 잡아야 돼요. 식대 오십만 원. 장난 아니죠? 간식 안 먹었을 때 얘기입니다. 자, 그럼 칠 번 이제 뭐가 들까요? 숙박 비용이 들어갑니다. 숙박 비용. 물론 이제 서울에 있는 분들이 서울로 가게 되면 숙박비 안 들 수 있어요. 저희도 부산에 있는 카페쇼 나가면 숙박비 안 들죠. 근데 이거는 부산에서 서울을 갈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 코엑스 근처에 숙박 비용이 호텔 같은 경우는 십오만 원 밑으로 좀 어렵습니다. 십오만 원 밑으로 있긴 있어요. 십이만 원짜리 있긴 한데 너무 후져요. 그래서 그래도 고생하고 이런데 막 후지인데 막 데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 이십만 원 정도로 나와요. 그래서 사박 오일을 잡겠죠. 사 일을 잡으면은 팔십만 원 나옵니다. 팔십만 원. 자, 뭐 여기까지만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되는 비용이에요, 이게.
삼백삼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구십육만 원 더하기 사십만 원 더하기 삼십만 원 더하기 오십만 원 더하기 팔십만 원.
여기까지만 잡았을 때 육백칠십육만 원이 지출 비용으로 나와요. 한 칸 빌렸을 때, 한 칸. 근데 이제 뭐 좀 대형 업체들은 여섯 칸도 빌리고 여덟 칸도 빌리니까 이러면 이제 이야기가 달라져요. 그런 데는 테이블 이렇게 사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목수 불러가지고 인테리어를 해버립니다. 여섯 평짜리 인테리어. 그래서 이런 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거기는 이제 단위가 천만 원 단위로 들어가니까. 부스 빌리는 비용만 해도 천만 원 단위죠.
그런 데는 좀 다르고 이제 한 칸씩 빌려가지고 하는 개인 로스터리 카페, 작은 로스터리 카페들 기준으로 했을 때 육백칠십육만 원 나옵니다. 세 명이 갔을 때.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방에서 서울 갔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면 과연 하루 매출 얼마가 나올까? 우리는 사 일 동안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 일 동안. 하루 매출이 얼마가 나올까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요. 순수 지출이 육백칠십육만 원이 나와요. 그러면 하루에 이백만 원씩 벌어도 사 일이면 팔백만 원이죠. 팔백만 원 매출이 나오면 팔백만 원에 대한 포장 비용이라든지 원자재값이 있겠죠. 육백칠십육만 원까지 빼면은 무조건 적자입니다. 흑자가 날 수가 없어요. 하루 이백을 벌어도 흑자가 날 수가 없다. 이해가 되시죠? 야, 이게 좀 다시 생각해보도 미쳤는데? 좀 심해. 이거 많이 잡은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거보다 더 많이 썼어. 왜냐면 인쇄물만 거의 돈 백만 원 쓰는데 우리는. 그렇죠? 아무튼 이것도 작게 잡은 거예요. 물론 이거보다 더 작게 잡을 수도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급수하고 뭐 전기도 안 하고 테이블도 안 하고 뭐 다 안 한다 그러면 더 작게 잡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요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적게는 한 진짜 아끼면 사오백만 원부터 많이 쓰면은 이제 한 육칠백만 원 쓰겠네요. 근데 이제 이제 커피 엘리의 경우 엘리는 부스 비용 백육십오만 원이니까 여기서 백이십만 원 정도가 빠지겠죠. 오백, 한 오십만 원 정도. 엘리의 경우에는 한 사백에서 육백 사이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하루에 이백만 원 벌어도 적자가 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카페쇼 나가면 매출이 하루에 이백만 원씩 나오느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있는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서울 카페쇼 엘리 부스 이십이 년도 아브라함 커피가 커피 엘리 처음 참가를 해가지고 대박이 났습니다. 줄을 막 엘리 부스 밖에서 한 시간 기다리고 우리 부스 앞에서 한 시간씩 기다리시면서 하루 종일 판매를 했어요. 하루 매출 얼마 나왔을까요? 진짜 많이 나왔을 때가 백오십 나왔어요. 백오십만 원. 그렇게 줄을 하루 종일 섰는데 백오십만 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시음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다 안 했다는 얘기겠죠. 절반도 구매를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 시음을 도와드리지만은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왜 구매를 안 할까? 저는 이해합니다. 왜냐? 서울카페쇼 엘리 부스만 해도 그 당시 때 칠십사 군데가 참여했어요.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구매할 수 있는 업체가 칠십사 개나 있어요. 엘리에만. 그러면 엘리 바로 밖으로 나가면 C홀 있고 건너가면 D홀 있고 일 층 내려가면 A홀 있고 B홀 있으면 원두라든지 뭐 이런 걸 살 수 있는 업체가 몇 개겠습니까? 수백 군데거든요. 그러니까 아 여기 진짜 꼭 사야 되겠다 싶은 분들이 한 개씩 두 개씩 사가지 많이 사가지도 않아요. 많이 사가면 두 개. 나머지 분들은 대부분 다 구매를 안 합니다. 왜? 딴 데도 사야 되거든. 저기도 사야 되거든. 유명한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인지도가 좀 있는 곳도 이런 실정인데, 이제 물론 이제 저희보다 더 유명한 이제 어나더 클래스들은 또 얘기가 달라요. 이제 그래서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줄을 섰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줄을 우리만큼 쓰는 게 아니라 아예 말도 안 되게 쓰는 더 유명한 곳들 있죠. 이제 그런 데 또 얘기가 다르고 하루 매출 막 몇백만 원 할 수도 있고 뭐 천만 원 넘을 수도 있겠죠. 그런 곳은 상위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교를 하고 가면 안 되겠죠. 그런 데를 제외하고 본다면 개중에 평범한 것 중에 조금 유명한 아브라함 커피는 많이 벌어서 백오십만 원을 벌었다. 그래서 제가 주변 카페 대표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얼마를 벌었냐고. 뭐 좀 괜찮았다 하는 곳이 칠십만 원, 팔십만 원이고요. 아, 이 생각보다 너무 안 되는데 하는 곳이 한 사십에서 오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사오십 정도 버시는 거예요. 우리는 딴 데보다 나 한 곳이 칠십, 팔십이었던 거죠. 백만 원 넘게 버는 곳이 손에 꼽을 정도로 작았습니다. 칠십 군데 중에서. 그 정도로 매출이 잘 나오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카페쇼에 참가하는 부스의 대표님들 거의 대부분 다 매출이 절반 이상은 아마 다 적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브라함 커피도 쓴 돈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제가 돈 많이 번 줄 알아요. 사실 매출로 보면 꽤 괜찮았거든요. 백오십만 원씩 하고 뭐 합쳐가지고 제 기억에 육백이 채 안 나왔거든요. 왜냐면 사 일 내내 백오십이 나온 게 아니라 제일 많이 나온 때가 백오십이었고 적게 나온 때는 뭐 한 구십 얼마, 백 얼마 이 정도였기 때문에 제 기억에 한 오백, 오륙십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쓴 돈 육백이 넘었으니까 사실은 저도 적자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카페쇼의 실정입니다. 그러면 뭐 참 그렇죠. 개인 카페들, 로스터리 카페들 카페쇼 한번 나가볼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이 실정을 아시고 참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의외로 서울 카페쇼가 아니라 지방에 있는 카페쇼가 매출이 더 잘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서울 카페쇼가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더 많이 구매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판매자가 서울이 훨씬 더 많아요. 오히려 지방 카페쇼들은요, 구매자도 줄어들겠지만 판매자는 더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방 카페쇼들이 매출이 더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방 카페쇼에 참가하신 대표님 얘기를 들어봤을 때 평균 그냥 백만 원 이상씩은 다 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참가 비용도 좀 저렴한 편이고요. 백만 원대 정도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백만 원 이상씩은 무조건 벌었다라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부스들이 그렇게 했다고 하는, 잘 번 부스들은 이백도 넘기고 삼백도 넘기는 부스들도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판매 실정이 지방 카페쇼가 좀 더 나을 수가 있다. 왜냐하면 참가 부스가 작아서 그래요. 그중에서 조금 운영을 잘하고 시음도 좀 잘하고 하면 매출이 충분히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단기간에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지방 카페쇼를 가가지고 그 단기간에 매출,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진짜 말 그대로 그 사 일 동안 단기간 매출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축제 뛰는 분들, 각 지역별로 축제 뛰는 분들 한 사 일, 오 일, 일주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역별로 돌아다니면서 매출 올리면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처럼 하는 느낌이 나는 거죠. 왜냐하면 그때 외에는 매출이 발생 안 하니까. 단기 매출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지방 카페쇼, 마치 축제에 돌아다니면서 매출 올리는 것처럼 그렇게 활동하시는 게 맞고요. 그렇게 하려면은 돌아다니는 세트를 아예 만들어 놓고 추가 지출이 안 나오게 막으면은 실제로 식대라든지 숙박비라든지 뭐 이런 걸 제외하고는 뭐 테이블 비용이라든지 현수막 이런 비용들이 좀 많이 절감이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단기 매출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단기 매출이 아니라 더 많은 분들에게 우리 원두를 좀 선보이고 우리 브랜드를 좀 알리는, 말 그대로 그냥 하나의 홍보의 목적으로 가겠다 그러면 서울 카페쇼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로는 발생을 안 할 수 있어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커피를 맛보여주고 우리 커피가 어떤 브랜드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인식시켜주는 데는 서울 카페쇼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서울 카페쇼에 갈 때는 단기 매출보다는 가서 우리 브랜드를 더욱더 알리고, 이게 영상으로만 보던 아브라함 커피의 맛을 보여주는 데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쇼핑몰이라든지 납품업체들이 점점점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페쇼를 가실 때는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로 나눠서 준비를 하신다면은 괜찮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단순히 그냥 막연히 뛰어들었다가는 굉장히 실망을 하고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준비를 좀 잘 하셔가지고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카페쇼 나갑니다. 다음에도 흥미롭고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